나는 똑똑한 사람이 부럽다. 어려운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는 사람, 논리적으로 말하는 사람, 새로운 것을 금방 배우는 사람, 배운 것을 오래 기억하는 사람, 그리고 기억한 방법을 잘 응용하는 사람들. 그들의 모습은 언제나 나에게 부러움을 준다. 복잡하게 얽힌 문제를 한눈에 파악해 답을 찾아내는 친구를 보았다. 그 친구는 마치 퍼즐의 조각들을 재빨리 맞추듯 한 번에 문제의 핵심을 꿰뚫어 본다. 논리적이고 날카로운 언변으로 자신의 의견을 펼치는 친구를 보았다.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분명했고 듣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. 가장 부러운 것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 학습 능력이다. 신기하게도 그들은 눈앞에 펼쳐진 낯선 문제도 금세 익히고 그 속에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길을 찾아낸다. 단순히 배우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배운 것을 오랫동안 기억해 두며 필요할 때마다 그것을 응용해 또 다른 문제를 해결해낸다. 그래서 배운 것을 활용해 실패한 것을 반복하지 않는다. 그들이 가진 재능은 타고난 지능도 있고 끊임없는 노력과 경험 속에서 빚어진 결과도 있을 것이다. 그들의 재능과 배움의 자세를 내 삶에 조금씩 녹여내고 싶다.